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예요. 어젯밤에 도착해서 오늘은 간단히 시내 구경하려고 나왔습니다. 보통 미국이 여러 인종들이 섞여 살다 보니까 인종의 전시장 혹은 용광로라고 불리잖아요. 여기도 그렇습니다. 크게 보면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 이렇게 세 개로 나뉘고 이 사람들이 서로 복작복작 섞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레이계가 전체 한 60%, 그리고 중국계가 한 30%, 나머지 한 10%가 한 인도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각 계열을 대표하는 뭐 볼거리라든가 먹을거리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인종별로 대표적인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시간이 남으면은 구경거리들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 바로 옆에 이렇게 그랩존이 있네. 그랩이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버전 우버 같은 겁니다. 차 기다리면서 앉아있을 수 있도록 대기 공간도 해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동 스쿠터 parking zone도 따로 있고, 이건 나시 르막이라고 하는 건데요. 나시는 밥, 르막은 기름이란 뜻이에요. 코코넛 밀크에다 밥을 져서 밥이 약간 기름진 대신에 상당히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여기에다가 다른 뭐 밑반찬 같이 곁들여서 먹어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백반과도 같겠죠. 맛있게 생겼네요. 코코넛 밀크로 지은 밥에다가 멸치볶음이고 땅콩. 우리나라랑 상당히 비슷하죠? 저는 우선 프라이드 치킨 시켰고, 그리고 요게 삼발 소스. 우리나라 고추장 소스랑 비슷한 거죠. 삼발 소스에다 좀 섞어서 고추장하고 상당히 비슷하고 별로 맵지 않아요. 아, 이게 뒷맛이 좀 맵네요. 밀크티랑 비슷한 맛이에요. 야, 데어리 밀크. 이거 영국 거죠? 아마도 과거 영국 식민지의 경험이 있으니까 영국 브랜드가 좀 센 게 아닌가 싶어요. 가격이 안 비싸요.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 3,000원짜리 정도 크기인데 7링깃, 한 2,000원 정도. 요것도 7링깃.
한국 물건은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옛날부터 말레이시아는 우리나라 영향을 별로 안 받았고, 전통적으로는 영국의 영향, 현대화 이후에는 일본 영향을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거의 일본 브랜드들이 말레이시아 시장에서 마켓 share 1, 2위 등 하고 있고. 밀키스인데 이게 맛이 멜론 맛, 복숭아, 딸기, 사과, 이런 맛이 있었어요. 신기하네. 아니, 더 신기한 건 Made in Korea야. 그러면은 이게 수출 전용일 수 있지만 국내에서도 팔려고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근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다 100% 주스인데 7링깃, 그럼 한 2,000원 정도? 과일 주스 싼 게 참 좋더라고요. 말레이시아의 대표 라면 브랜드 매기. 어느 정도 인기가 좋냐면은 매기 고랭이라고 해가지고요. 고랭이 볶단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볶음 라면을 따로 메뉴로 팔아요, 식당에서. 우와. 아니, 전부 다 한국 라면이야? 한국 지분이 좀 되는데요? 네. 딸기맛 환타. 이거는, 바닐라 맛 콜라. 어떤 맛일지 상상이 안 가네. 제가 다른 나라 갈 때 꼭 마트를 돌아다니는 이유가 같은 브랜드라고 하더라도요, 우리나라에 없는 제품을 팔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한 것 같아요. 아, 시원한 날씨. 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오늘 날씨 최고인데요? 확실히 대도시라서 그런지 쿠알라룸푸르 발전했어요. 되게 좋고 세팅한 느낌? 말레이시아는 다른 동남아 국가랑은 좀 다르게 상당히 정돈된 느낌이에요. 어느 나라나 사실 수도는 다 좋긴 해요. 그래도 약간 난개발 속에서 우후죽순격으로 빌딩이 막 올라가고 뒷골목만 가도 막 상당히 지저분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여긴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 소득 수준도 동남아 국가 중에서 제일 높은 축이고 한 12,000, 3,000불 할 거예요. 다른 동남아 국가들은 대부분 제조업 기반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자체 자동차 브랜드도 있고 제조업 기반이 상당히 있는 국가입니다. 저희 메르데카 118이라고 해서 118층 건물로 알고 있어요. 작년인가 올해 새로 졌다고 들었는데, 근데 아직까지 전망대 개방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삼성물산? 아마 삼성물산이 시공했다고 들었거든요. 예전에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지을 때도 한쪽은 일본계 기업, 한쪽은 우리나라 삼성물산하고 극동건설 조인해서 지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때 반응이 좋았었나 보죠. 그래서 이번에 저 메르데카 118 저 지을 때는 삼성물산이 단독으로 시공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너편이 메르데카 광장이라고 불리우는 곳이에요. 그 메르데카가 자유라는 의미랍니다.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걸 기념하는 광장인 거죠. 원래 전통적으로 이곳을 말라야라고 불렀었대요. 근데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고 동말레이시아, 그러니까 보르네오 섬이죠. 거기에 사바주, 사라왁주, 거기다가 싱가포르까지 한꺼번에 합쳐서 말레이시아 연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후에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쫓겨난 거고요. 말레이시아 연방 국기가 이렇게 휘날리고 있네요. 아, 저 건너편 건물은 술탄 마지드 빌딩이라고 했었나? 예전에 정부 청사로 쓰였던 건물이에요. 축구 팬들은 과거에 메르데카 컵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국으로 치면 박스컵, 대통령배, 태국으로 치면 킹스컵하고 비슷한 거죠. 근처에 메르데카 스타디움이 있는데 거기에서 벌어졌다고 하네요.
The river So right on the right hand side, that
물줄기 두 개가 만난 지점이네, 진짜. 쿠알라룸푸르 의미가 흙탕물의 합류란 뜻이래요. 그러니까 원래는 곰박강이라고 하는 강하고 클랑강 두 종류의 강이 있었는데 딱 여기에서 만나고 그 지점에 도시를 세운 게 쿠알라룸푸르인 거죠. 진짜 흙탕물, 똥물 맞네. <laughs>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상인분들이 다 화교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국제적인 느낌인데요. 중국식 두유 떠우시장이네요. 중국 가면은 여우티아오라고 꽈배기 같이 생긴 거하고 전혀 단맛이 없는 두유하고 아침 식사로 많이 먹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그걸 파네요. 락사인 것 같은데. 저기 보면 중국어로 까비, 리사 이렇게 돼 있네요. 락사라는 게 코코넛 육수 기반에다가 카레를 약간 섞어서 만든 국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약간 인도의 영향을 받은 음식인 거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호불호가 갈립니다. 개인적으로는 so so?
이게 락사예요. 카레 양념 국수에다가 이것저것 고명을 더해서 먹는 거죠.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그냥 물건 파는 거 외에는 뭐 중국 문화를 전시한다던가 아니면 관련된 활동이다던가 그런 문화 행사는 전혀 없네요. 그냥 중국에 있는 흔한 짝퉁 시장 혹은 지방에 있는 시장 그런 느낌이어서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말레이시아 당런지의 돌산디엔. 말레이시아 당런지에가 이제 차이나타운이고 토산품 전문점 뭐 이런 뜻이네요. 신기한 거는